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기후변화 개론 해서 어, 온실가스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어, 첫 번째, 기후변화 과학에 대해서 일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절 기후변화 원인 및 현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에는 무슨 얘기를 한다? 기후에 관한 얘기를 하고요. 그렇지만, 어, 기후에 관한 것을 자세히 알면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지각이라든가 또는 해양이라든가 해류라든가 해양에서 나타나는 해류라든가 또는 대기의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반적으로 알았으면 좋겠지만, 어, 우리가 기사시험을 목적으로 하는 것에 있어서는 그 자세한 내용보다는 일단 현상 위주로 나오는 것이니까 그 현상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기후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기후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할 때는 자, 몇 가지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기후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말하는 weather라고 하는 것과 climate이라고 하는 것을 구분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말로는 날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날씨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시점에서 그때의 기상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날씨라고 한다. 그러니까 기상 상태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얘기를 합니까? 그러면 이제 비가 온다든가 구름 양이라든가 또는 일조라든가 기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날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날씨 이것은 어떤 한 시점의 상태를 얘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자, 기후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 기후 사실은 어, 이것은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Climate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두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 기와 후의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요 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십사 절기를 뜻합니다. 그냥 한자로 얘기를 하면. 그리고 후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후라고 하는 것은 자, 이것은 오 일을 일후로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랬더니 일 년은 이십사 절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삼 후가, 요거 운동했는데요. 삼 후가 일 기다. 그러니까 자, 일 년은 며칠? 칠십이 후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합해가지고 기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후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느냐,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 가장 긴 기간 동안에 어떤 평균 상태로 나타내는 날씨를 뭐라고 한다? 기후라고 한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또는 자, 여기서 climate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clinine이라고 해가지고 기울어지다에서 왔습니다. 어원을 따지면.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일정한 경향을 뜻해요. 날씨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 복잡하게 얘기가 됐지만 기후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한다? 평균적인 상태를 얘기를 한다. 어떠한 일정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기후 요소의 평균적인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기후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자, 나와 있죠. 자, 어디에서? 세계 기구, 기후기구에서, 기상기구에서는 자, 요거 기상기구에서는 몇십 년, 삼십 년 평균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두시고요. 몇 년이다? 삼십 년의 평균값을 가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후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온도나 강수량이나 바람이나 또 일조량이나 뭐 이런 것들, 어, 기상요소를 어떻게 했다? 삼십 년 평균을 했다. 자, 이것을 뭐라고 한다? 기후라고 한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후라고 하는 것과 기, 날씨라고 하는 것은, 어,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 구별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자, 몇 년? 삼십 년 평균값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항상 십 년 플러스 십 년을 주기로 그 값을 갱신합니다. 참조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기후 더블유엠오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한다고요? 삼십 년 평균값 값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 십 년을 주기로 갱신한다. 이 정도만 일단 봐두자고요. 차차 또 계속 얘기가 되겠죠. 자, 기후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 우리나라 기후다.
나라. 전통적인 기후의 특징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인데요. 그러면 첫 번째 뭐가 나와 있습니까? 그랬더니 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름에는 열대성 고기압이 발전을 하고, 자, 그 다음 겨울에는 저기압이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발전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열대성 저기압이 오면 항상 강우하고 태풍이 동반을 한다. 뭐 이건 뭐, 그 다음에 열대 시베리아 고기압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춥다 이런 얘기죠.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자, 동안기후라고 한다. 두 번째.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대륙이 있으면 캄차카 반도가 여기 있고, 여기 이제 한반도가 이렇게 있고, 중국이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있으면 어, 대륙의 어느 쪽이다? 동쪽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동쪽에서 나타난 온대지방의 기후이다. 동쪽의 온대 기후다 라고 하는 것이고, 자, 이, 여기서는 이제 또 한 가지는 이런 것들이 있죠. 그렇죠? 자, 어디가 있고 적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중간에 이제 어디 온대 지역에 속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이거 참조로 해두시면 되겠고요. 그렇지만 자, 온대지방의 기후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뭡니까? 일교차보다 뭐가 크다? 연교차가 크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차가 크다. 그러니까 연교차가 크다는 말은 무슨 얘기예요? 사계절이 있다 이런 얘기죠.